안녕하세요. 순금촛대 유재구입니다. 아, 조금 전에 딸아이 복학한다고 유성에 있는 학교 기숙사에 갔다 왔습니다. 짐이 좀 있어가지고 같이 갔다 왔습니다. 일 년 휴학하고 이 학년 마치고 다시 이제 복학 삼 학년으로 하는 겁니다. 국제학과 일 회로 입학은 했는데요. 아, 늦둥이에요. 제가 마흔에 낳습니다. 사회생활이 제가 굴곡이 있다 보니까 결혼이 좀 늦었죠. 같이 옆에 타면서 운전하면 가끔 서먹할 때도 있어요. <laughs> 아무 얘기도 안 하고. <laughs> 초등학교 때까지는 괜찮았었는데 중학교 올라가면서부터 조금 뭐라 할까, 아무래도 이제 여, 여자다 보니까 <laughs> 아빠하고 대화가 좀 줄고 엄마하고 대화하고 어, 공간이 이렇게 더 많아진 것 같아요. 제가 많이 무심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그 휴학하기 전 이 학년 이 학기인가 오레이 맞았어요. <laughs> 저도 못한 걸 했어요. 어, 그 쉬운 게 아닌데. 음, 딸아이가 민정인데, 유민정. 음, 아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할까 이런 생각을 가끔씩 하죠. 하는데 항상 머리는 새집져 있고 헝클어져 있고 화장실에서 담배 피고 가래침 항상 뱉고 생활의 늪에 눌려서 힘들어하는 모습, 그런 모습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아빠에 대한 정을 많이 못 받았죠. 제가 음, 많은 시간을 같이 하지 못했어요.
그 요번에 삼 학년 이 학기 때 교환학생 신청했는데 됐다고 하더라고요. 유럽의 스페인. 일 년 쉬는 동안 편의점 알바하고 카페도 하고 뭐 하면서 돈을 좀 모아서 육 개월 그렇게 교환학생 본인이 준비를 한 것 같습니다. 제가 참 좋은 시절에 뒷받침을 못 해주는 게 마음이 좀 안 좋습니다. <laughs> 참. 뭐 스페인이 남부 유럽 쪽이잖아요. 흔히 피그, <laughs> 유럽의 골칫거리들, 피그. 포르투갈, 스페인, 그리스, 이탈리아. 이 네 곳이 피그 아니에요. 돼지, 돼지들. 그 이유를 조금 힘들게 하는 <laughs> 경제 면에서. 어, 그리스는 뭐 모라토리움을 두세 번 했잖아요. 음, 이탈리아도 지 세븐이라고 해도 어, 경제가 좀 많이 어려운 상황이고, 포르투갈이나 스페인은 뭐 식민지를 갖고 있었던 제국이었지만 그거는 뭐 엘리자베스 일 세 이전 얘기고, 엘리자베스가 스페인 무적 함대를 무력화시키고 대영 제국을 건설했잖아요. 이 차 세계대전 이후에 이제 패권이 미국으로 간 거고, 아무튼 이, 이 피그 <laughs> 남부 유럽 골칫거리였다가 최근에는 어, 유럽의 경장을 선행 이렇게 견인하는 국가로 지금 되고 있어요. 이게 참 아이러니하죠. 이유에서 보조금을 많이 줬어요. 조금 경제를 부양을 해봐라. 혜택을 많이 가장 받은 게 스페인이죠. 그래서 스페인 같은 경우가 그 친환경 에너지, 재생에너지, 풍력, 또 태양광 이런 거로 해가지고 어, 전력을 상당히 발전시켰고, 관광산업에 보조금 받은 걸 투자해서 관광이 많이 활성화됐고, 축구도 하나의 산업이죠. 스페인 자체가. 그래서 이 사회 인프라에 투자를 많이 해서 지금은 유럽에서 경제 성장률로는 스페인이 제일 높죠. 그리스도 좀씩 회복을 하고 있고, 그런 거 알고서 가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얘기는 해줬는데 오늘 가면서 이제 뭐 핸드폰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저대로 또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laughs> 듣던 말던. 이제 뭐 이제 전체적인 세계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다 이런 얘기 했는데 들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이천이 년 그 한일 월드컵 폴란드전 할 때 났어요. 밤 열한 시 반, 열한 시 삼십이 분인가 그때 시간도 기억하는데, 저 이제 저는 아빠가 그 출산하는데 들어가는 그런 상황으로 이제 출산 저기를 했는데, 음, 이렇게 나, 나와서 의사 선생님하고 간호사님이 딸을 이렇게 들었던 기억도 나고 <laughs> 이제 첫 울음소리도 들어봤죠. 벌써 이제 대학교 삼 학년이 돼서 본인이 자신의 인생을 어떻게 좀 갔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정체성이 조금씩 자리 잡히고, 남자친구도 있어요. 집에 데려와서 소개도 시키고 그랬어요. 뭐 처음에 조금 서운했는데 뭐 그 나이에 또 남자친구 없으면 그것도 문제 아니냐 <laughs> 이런 생각으로 음, 자연스럽고 나이에 맞게 성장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서로 아픔 주지 않고 좋은 인연이 되기를 그냥 그렇게 마음으로 갖고 있는 거죠. 예. 제가 예, 저 나름의 가훈은, 제가 사남 이녀의 막내인데 육아 부흥이에요. 저희 할아버지가, 그러니까 할아버지, 증조 할아버지, 이제 딸한테는 고조, 증조 되는데 다 소작인이었어요. 소작인. 아버지는 진짜 산골짜기에서 이 옥천읍에 나오셔가지고 열여섯 살에 양복일을 처음부터, 그때는 시다라고 했죠. 배워가지고 양복일을 오십 년 넘게 하셨죠. 옥천에서 양복을 다 이렇게 배출하셨어요, 아버지가. 그 옛날 강당에 이렇게 텐, 음, 텐, 텐트가 아니라 천막처럼 커튼, 학교마다 그런 거 다 하셨죠. 그 대전에 그 양복을 하려면 양복 재료를 사와야 되죠. 그때 대전에 라사, 라사점이라고 있었어요. 라사. 무슨 제일 라사, 대전 라사, 라사점 가서 양복 이렇게 음, 따라다녔던 기억도 많이 납니다. 제가 사남이녀의 막내다 보니까 큰형이 저보다 열여섯 살인가 많아요. <laughs> 장모님하고 나이가 거의 비슷해요. 그 제가 그래서 심부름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 몸에 뱄어요, 제가 심부름이. 근데 남 시킬 줄은 몰라. 시켜보질 않아가지고 해본 적만 있었어. 그게 이제 불편하죠. 심부름을 많이 한다는 게. 그러니까 뭐를 이렇게 갖다 줘 이런 말 하기가 잘 안 돼요, 저도. 네. 그리고 성격상 저도 제가 해야 돼. 청소도 제가 해, 해야 마음에 들고 <laughs> 다른 사람이 하면 성에 차지도 않고, 성격이 좀 그런 부분이 있어요. 강박증은 아니고 그냥 제 컨셉을 조금 이렇게 하려고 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이 제가 사남이의 막내로 증권회사 들어가서 속된 말로 승부를 한 두 번 걸었는데 좋지 않은 결과가 있어가지고 신용불량자 뭐 한 십오 년 <laughs> 막 이런 생활하고 자발적 왕따라고 할까요? 피해 다니고 숨어 다니고 잠수도 타보고 뭐 제가 뒷담화로 다 얘기했던 것들이죠. 어, 그런 생활 했, 했는데 정신을 아직도 못 차린 것 같아요. 집사람하고 딸한테 가정을 이뤄서 느낄 수 있는 평범한 작은 행복, 이런 거를 못 주고 있지 않냐, 음, 박탈하고 있다, 이런 생각이 좀 많이 들어서 미안하고 아리죠. 그냥 뒷모습 보면 그 감정을 제가 잘 이기질 못해. 그게 힘들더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인생 이 차전이다 이런 마음을 갖고 가는데, 또 어디 이렇게 일하려고 또 이력서 내보면 나이 많다고 뭐 안 된다, 뭐 어려워서 안 된다, 이미 이제 기성세대도 들어왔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고, 세상은 변했는데 저는 안 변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들고, 또 유튜브 하면서도 내가 뭘 안다고 뭐 정치를 얘기하고 경제를 얘기하고 일어나 싶기도 하고, 이거 유튜브 해야 되나 뭐 이런 생각도 들 때도 있어요. 겁나죠 사실. 유튜브를 한다는 게 전문적인 사람도 아닌데 그런 분야를 논한다는 자체가 맞는 건가 이런 생각도 들고, 음, 그런 게 좀 이렇게 감정의 기복이 와요. 이 유튜브 방송을 하다 보니까 어떨 때는 이틀도 쉬어보고 그렇게 하, 하고는 있는데, 공부를 안 하면 안 돼요. 첫째, 이게 유튜브 자체가 공부를 안 하면 워낙 빨리 이게 세상이 바뀌니까 그 따라가지 않으면은 이거 뭐 할 말이 없는 거죠. 뭐 그런 거. 음. 할아버지가 기술자로 평생 살았고, 아빠 그나마 사남이녀 중에 막내로 어떻게 집안 한번 일으켜 보려다가 현재까지는 성과가 없는 상태라 그거를 조카들이나 딸한테 얘기를 하면 힘들어해요. 그런 말을. 어, 세대 차이인지 아니면 그거는 아빠 인생이고 아빠 세대다 이렇게 생각하는 건지, 아무튼 전달이 잘 안 된다. <laughs> 그런, 그래서 이제 그런 얘기 안 해요. 액자까지도 제가 이제 서예로 다 써놨는데 유가부 그 시집갈 때 주려고. 근데 뭐 특별히 생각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저는 갖고 있습니다. 유가부 뭐 해야 된다. 어, 의무로 생각하고 있어요. 막내지만. 어, 수업료 너무 많이 내서 그 수업료 걷어들여야 돼요, 제가. <laughs> 음.
어제 제가 종합소득세하고 부가세를 분할 납부하려고 말일이라 세무서에 갔어요. 세무서에 가야 카드가 돼요. 일반 은행은 카드가 안 되니까. 카드로 분할 납부하려고 이제 갔는데 어떤 분이 팔백만 원 넘게 이제 결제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야, 종합소득세를 아니면 부가세를 팔백을 낸다? 매출이 한 육억 원 넘어야 되는데? 그런 얘기를 했더니 그 세무서에 있는 분들이 아유, 뭐 세금 팔백은 기본이죠. 아니 육억이면 한 달에 오천씩 팔아야 되는데 하루에 이백만 원씩 팔아야 되는데 이백을 뭘로 팔아요? 저 문구점 하는데 문화의 볼펜 삼사백 원짜리 몇 자루 팔아야 이백만 원이 됩니까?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이백, 하루에 이백 판다는 걸 쉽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고깃집, 소고기집 해서 네 명이 가갖고 뭐 한 번 먹으면은 두당 오륙만 원 해가지고 한 삼십만 원, 한 네다섯 테이블 받으면은 백오십 되겠죠? 경제가 그렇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그거는 그런 투자를 했기 때문에 그렇게 되지 않겠어요? 하루에 이백? <laughs> 맛집, 맛집 돼야 그 정도 나오죠. 맛집. 이삼백 나온다는 게. 글쎄요. 그 세무사분들이 뭐 세금을 많이 담당해서 많이 고액 세, 에, 세금을 내시는 분들을 많이 보니까 그런 마인드가 있을까는 모르지만 저희 같은 영세사업자가 볼 때는 기업이에요. 그거는 기업.
어서오세요.
그러니까 그런 괴리가 있는 거죠.
있나요? 사이즈 크기는
현장을 잘 모르시는 부분이 있는 거야.
얼마나 거 있어요?
정말 어려운 걸.
뭐 에이포 정도. 에이포 정도 되니까.
지금 건설업계 그냥 싹 부도나잖아요. 일월 달에 다섯 곳 났잖아요. 안강, 신동아부터 시작해서 대저, 삼부토건?
케이크예요. 네.
삼부토건 이거는 조사 들어가야 돼.
이게 너무 얇아갖고요.
이거 왜 이거 다섯 배씩 올라요?
장수로 팔 수가 없어요.
이게 이거 어?
네.
부도날 회사가. 그리고 대우, 대우조선 해양건설
흰색이요.
예, 예.
습자지 얘기하시는 거 맞으시죠?
사월 위기설 나오죠. 새마을금고 작년에 일조 칠천억 마이너스. 피에프 터지면 새마을금고 이런데 뭐 문제 안 되겠어요? 행자부 뭐 합병해가지고 뭐 한다는데 구체적인 대안 없더라고 제가 보니까. 문제죠. 피에프 터지면. 모르긴 몰라도 이백조 삼백조 될 건데.
음, 딸 얘기하다가 <laughs> 이런 얘기까지.
이게 백이요?
아, 그렇지 않아도 오늘 텔레비 보니까 트럼프하고 젤렌스키하고 정상회담 하는데
화선지나 이런 거 아니시고 맞으시죠?
그
조금밖에 안 필요하신데 왜 뭘?
일반 그
음.
일반인들 그 채권 채무 관계에서 다툼하는 멱살만 안 잡았지 그런 식의 대화를 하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와, 정상들끼리 어떻게 그렇게 대화를 할 수 있나. <laughs> 젤렌스키도 아유 맘대로 해라. 안보 확, 확실하게 안 하면 우리도 양보할 거 없다. 뭐 이런 입장인 것 같아요. 트럼프 협박했는데 안 되잖아요. 너는 삼 차 대전을 유발할 수 있는 소지를 갖고 있어. 지도자로서의 권한이 없어. 뭐 이런 식으로 막 얘기를 하고. 미국이 한 게 뭐 있냐. 우리한테 안보를 해준다고. 그래놓고 사인하라고 하면 되냐. 뭐 이렇게. 그 벤츠 저 미 부통령 또 뭐 가히 막 어? 말을 너무 지나치게 하는 거 아니냐. 막 이런 식으로 이제 대화가 이 트럼프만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정상회담. <laughs> 제가 볼 때 참 트럼프는 여러 가지 보여줍니다. 자기 마음대로 안 되는 것도 있는 거예요.
네, 어서 오세요.
우크라이나 상황을 보면서 우리나라 한번 돌이켜 봐야 돼요.
삼선이요?
이백. 무슨 색 있어요? 검정색만.
트럼프 지금 국민, 우리 미국 국민 되려면 칠십일억씩 골든카드 사세요 하잖아요. <laughs> 국민 되는데 카드 팔아. <laughs> 칠십일억짜리. 야, 진짜 완전 진짜 장사꾼. 아유. 그럼 우리나라한테 어떻게 할까요? 니네 지켜주는 거 지금의 열 배네. 안 내면 그냥 철수할 거야. 그러고도 남은 사람이에요, 제가 볼 때. 아니면 그러고도 남는 거 그 이상의 요구를 할 거다. 부가세 건드렸잖아요. 부가세 적용하지 마. 그만큼 관세 때린다. 이렇게 한 거 아니에요? 협박할 거 많죠, 우리한테.
사장님 무슨 색 선이에요?
지금 이백육십이 검정색은 없고요.
네.
하얀색, 파란색, 분홍색 있어요.
그렇지 않아도 러트닉 상무부 장관 기업당
노란색은 없어요?
노란색은 없어요.
일조 사천억씩 내세요. 이렇게 한 거 아니에요?
네.
그게 제안입니까? 검토해보라는 겁니까? 통보 아니에요? 협박이고? 대응을 빨리 하셔야 돼, 정부가. 우크라이나 꼴 당해. 잘못하면 우리나라도. 외교안보 정말 중요하다. 우크라이나를 반면교사 삼아야 된다. 그런 생각 많이 듭니다.
어제 미국 피씨이가 발표됐죠. 어, 소비자 가격지수 예상치하고 똑같이 나왔죠. 전월 대비 영 점 삼, 전년 대비 이 점 삼, 이 점 육 퍼센트. 근원, 에너지하고 식품 뺀 거. 그런데 이제 안 좋은 게 하나 나왔죠. 그 미국은 주식시장에 실시간 미국의 지디피가 얼마 올랐는가, 성장을 했는가가 실시간으로 이렇게 업그레이드 돼요. 대단한 거죠. 그거를 자료를 주는 곳이 애틀란타 연은. 근데 그게 갑자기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로 떨어져 가지고 그 원인 지금 찾느라고 아마 분주할 겁니다. 그 폭탄 하나 떨어져 가지고 미국이 성장이 둔화되는 거 아니냐. 이제 그게 이, 삼 일에 뭐 이렇게 종합돼서 또 업그레이드 되고 한다고 하니까 좀 더 지켜보는 봐야 되지만, 어, 안 좋은 게 나온 거죠. 갑자기 그냥 일 점 오 퍼센트가 뚝 떨어졌으니까 지디피 성장률이 실시간으로 나오는 게. 미국 지금 나스닥이나 전체적으로 좋지 않은 신호가 조금씩 조금씩 나오죠. 어, 그거를 유심히 좀 생각을 하고 현금화 해야 된다. 엔비디아가 사백삼십억 불 사, 사분기 나왔지만 사백삼십억 불이면요, 일 분기에 우리나라 일, 한 달 수출보다는 조금 적지만 우리가 오천오백 불 정도 하잖아요. 아, 오백오십 불. 한 기업이 삼 개월 동안 사백이십 불 한다? 대단한 거죠. 그런데 실적은 좋았는데 뭐가 문제냐? 손익계산서에 다섯 가지 수익이 있다고 그랬죠, 제가. 그 중에 첫 번째가 매출액에서 매출원가 뺀 매출총이익. 매출총이익이 이천이십사 년 일 분기에 칠십팔 퍼센트였는데 이천이십사 년 사 분기에 칠십삼 퍼센트, 삼 퍼센트가 떨어진 거야. 그러니까 원가가 올라가, 올라간 거죠. 하나당 만드는 데 드는 원가가. 테슬라가 이십육 퍼센트에서 십삼 퍼센트로 원가율이 확 올라갔잖아요. 마진이 확 반이 떨어진 거지. 십삼 퍼센트밖에 안 돼, 이제. 대당. 그래서 엔비디아가 떨어진 거예요. 매출총 이익률이 떨어졌다. 그러니까 원가가 올라갔다. 비용이 상승했다. 이렇게 이제 보는 거죠. 그리고 퍼가 이, 육십육까지 갔었어요. 그게 이십구예요. 지금 이십구인데 이십구도 높은 거죠, 사실은. 퍼가 이십구면 높은 거죠. 이를 이십구로 평가를 해준 거니까 이십구 배 높은 겁니다. 예. 현금화, 현금화를 해가는 것 중요하고, 우리나라 증시에 대해서 한, 한마디 더 말씀드릴 게 있는데, 최근에 증시가 좀 올랐죠. 그러면서 환율이 좀 내려왔어요. 증시 올라갈 때 외국인들 싹 팔았어. 마지막 이월 이십팔일 날 일조 오천억 원어치 싹 던지고 나서 이월 이십팔일 날 환율 갑자기 이십 원 올랐죠. 천사백육십일 원에 끝났잖아요. 그러면 천사백사십 원대에 싹 환전해서 다 나가고, 국민연금 마지막 날 환율 확 올려놓으면 올라가면 그동안 방어, 국민연금으로 다 해지해 놓은 걸 방어하고, 낮은 환율에서 외국인들 주식 팔아가지고 싹 타이밍을 그렇게 환율 관리를 하면 되겠습니까? 케이디아이 금리 내리라고 했죠. 금리가 내리는 바람에 지금 환율 올라간 거 아니에요. 원인 뭐 있습니까? 단기적으로 원인이 뭐 있어요? 금리나 아니에요. 일본은 금리 올리는 추세고 중국은 금리 사 개월째 동결 추세인데 금리를 왜 내려? 부동산 부양할 일 있어요? 아, 케이디아이도 문제가 있다고 보는. 지금은 저 사십 년 전에, 사십 년이 넘었지. 팔, 팔이 학번이니까. 사십사 년 전에 배웠던 조순 선생님이 쓴 경제학 원론 갖고 배웠어요. 그거 이제 적용 안 된다니까. 삼사십 년 경제학 원론 갖고 경제학 갖고 지금을 해석하려고 하면 해석되는 게 하나도 없다니까요. 거기서 벗어나야지. 금리를 그래 전 세계적인 상황을 보고 우리 금리가 유럽과 미국과 금리차가 이 퍼센트씩 나는데 거기다도 또 내려요? 우리 서미 같은 사람들은 영 점 이요? 감도 안 와요. 십구 점 구 퍼센트짜리 쓰는데 무슨 내렸다 그 체감 자체가 느끼지 않는 거예요.
뭐 올해
뭐 십억씩 빌린 사람들은 영향이 있겠죠.
근데 뭐
그게 정상적인 거냐고. 십억 빌린 게 자기 월급이 얼마인가 몰라도 원리금 어떻게 갚아나가.
요즘에는 학교에서
그렇게 부동산 시장 만들어 놓고 금리를 갖고 뭐 내리니 오르니 그런 얘기 하, 하면 안 되지.
해놔요. 오남이
케이디아이는.
따로 선생님이
아까 입학식 날 그런데 그날 어, 다음부터 뭐 준비해야 돼, 뭐 준비해.
예, 가면 다 주세요. 어, 그러니까 뭐
이 저성장기를 경험하지 않은 거에 대한
그러면 그 주 안으로 다 준비하라고 이렇게 종이
상황이 이게 나타나는 거 아니냐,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뭐 공책이나
우리 세대가 지금 정부나 여야 국회의원
선생님들마다 없어요, 없어요.
왜냐면 큰애가 오늘 올해
아,
그리고 이 기업 쪽도 저성장을 경험해 본 사람이 없잖아요. 그래서 문제야. 제가 쇼츠로도 올렸는데 지금 뭐 상속세 내리고 금투세 폐지하고 종합소득세 뭐 이렇게 감세 얘기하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제가 경제학을 잘 모르지만 저성장기에는 재정이, 재정정책이 조세정책에 우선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뭐 어떤 선생님은 이렇게 갖고 오라고 하시는 분이 있고 이렇게 색연필이나 이런
그런데 조세제도를 갖고 이슈화를 하시더라고. 한번 잘 여야나
나는 아직까지 삼
어, 정부 쪽에서 검토를 잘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꺼번에 가지고 오라고.